네.
그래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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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어디? 아,
야, 타봐 왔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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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누구, 누구만 좋아하네, 그냥. <laughs>
나, 나, 나 아니야?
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, 뭐 하면서 너무 좋아하네.
아, 나 아니지?
어딜 가? 유고, 유고.
하얀 거, 하얀 거, 하얀 거 조심해! 들다가, 내리다가 하지 말고.
나처럼.
내려, 내려, 내려. 그러니까 내려니까 됐잖아.
뭐, 뭔 소리야?
아무나 떠들어 보는 거지, 뭘. 그거를 그렇게 신경 쓰나? 회전 바짝 주고. 그렇지. 그렇지. 아유, 저거, 아유, 씨. 안 내려오네, 그게.
쫑나는 바람에 딱 저 맞아줬네.
아유,
아,
야, 이게.
두 개야?
예? 쫑나서 죽여주는 바람에 딱 제대로 섰어.
컨디션 안 좋다며.
안 좋아.
이거면 저거 올려야 되는 거야. 컨디션 안 좋으면서 이렇게 맞추면은.
안 좋은 게 아니네.
그래. 그러니까
또 베끼네. 아,
이걸 어떻게 벗겨?
어, 이건 못 베껴?
우린 쫑, 쫑 나는,
밀어치는 거 봐, 또. 아.
쫑 나는 돌인데. 쫑이 나지, 근데. 아.